예, 안녕하세요. 비원입니다. dokkan battle 일 판 시간이 또 돌아왔습니다. 바꿔봐야지 않겠습니까? 대난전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새로운 공짜 LR 메카 프리저 and 콜드 대왕. 이렇게 보니까 좀 일러가 애매하긴 하네요. 뭐 멋있는 감도 없잖아 있습니다만 약간 프리저 얼굴 이상한데? 뭐 아무튼 이번에 삼십만 포인트나 필요한데 제가 이 밑에 있는 친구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이 안 바꿨어요. 이 나온 다음에 우부도 한 명만 바꿨던 것 같고 제가 두 명인가 한 명인가? 그래서 삼십만 점도 모았기 때문에 딱 한 번 있는 거 한 번 교환 가능한 걸 딱 교환해 보겠습니다. 아마 또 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더 그 바꿀 수 있는 횟수가 추가가 되겠죠? 지금까지 그래왔기 때문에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런 덱을 한번 짜봤습니다. 저 칠드 자리에 오늘 바꾼 그 친구가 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딱 들어가면 되는데 제가 민첩의 메타쿠라, 아, 그 그냥 쿠라군요. 그, 아, 메타쿠라 맞- 죄송합니다. 메타쿠라 맞구나. 민첩의 메타쿠라가 없습니다. 글판은 있지만. 그래서 어, 역시나 뭐 무과금으로 운영 중인 일 판 계정이기 때문에 없는 캐릭터들이 몇 개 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준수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리더 스킬이 아까 뭐 아까라기보다 뭐 저번에 제가 올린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악, 사악 일 조 카테고리 기록 플러스 삼의 공방한치 백 퍼센트 up입니다. 나쁘지 않아요. 민첩 메타쿠라가 있으면은 어, 민첩 메타쿠라를 리더로 하고 대개 이 근력 엘알을 누르면 될 것 같긴 한데 저는 말씀드린 대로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가고요. 친구 목록에 또 이 LR 메카 프리저 and 콜드 또는 민첩 메타쿠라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아무튼 한번 놀아보도록 할 텐데 능력치 다시 한번 볼까요? 어, 엘알답게 필살기 두 개입니다. 극대 데미지를 가하고 어택 저하 시키는 일반 필살기. 초필살기 같은 경우는 적에게 초극대 데미지를 가하고 두 턴 동안 극계열의 우리 편 어택 삼십 퍼센트 up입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 다음 패시브 자신의 공방 육십육 퍼센트 up and 우리 팀의 사악 일 조 카테고리 한 명당 추가로 어택이 이십인데 최대 육십. 뭐 세 명 있으면 된다는 얘기인데 이거는 뭐 사악 일 조 덱에, 덱에 넣어놓으면은 항시 발동하겠네요. 그래서 어택은 총 백이십육 퍼센트가 올라가는 걸로 볼 수 있겠군요. 거기다가 무조건으로 디펜스가 또 육십육 퍼센트 같이 올라가니까 이것도 꿀인 것 같습니다. 어택만 올라가면 좀 약할 수 있는데 디펜스 같이 올라가는 건 좋은 것 같고, and 초사이어인 카테고리 저기 있을 때 기록 플러스 구가 되기 때문에 그만큼 초필살기 날리기가 쉽다라는 얘기가 되겠고, 뭐 공포와 절망 등등등 뭐 개-, 뭐 잔혹도 있군요. 우주 최강 흉악 이런 거 다 있는데 뭐 사악 일조 덱에 넣어놓으면은 당연히 뭐 다 링크 잘 맞으니까 문제 없을 것 같긴 해요. 카테고리가 좀 아쉽긴 합니다. 콤비네이션이라 사악 일족이기 때문에 다른 코-, 카테고리 넣어서 너, 그 놀기에는 좀 부족한 친구가 되긴 하겠는데 레벨 X 만들어준 다음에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놀아볼 텐데 겨우겨우 레벨 필살기 레벨 이십 만들어주고 일반 레벨도 백오십 max 만들어주고 기본 잠재까지 뚫어줬습니다. 잠자는 그 졸고 있는 노개로 필살기 구까지 만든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노개로 어, 십일 더 추가로 올려줘가지고 겨우겨우 이십 만들어줬는데 한번 놀아볼 텐데 게스트 목록에 좌상 우화가 뚫린 민첩 메타쿠라 나와줬습니다. 백칠십 퍼센트 리더죠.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력에 이 오늘 주인공 엘알은 안 나오더라고요, 친구 목록에. 일단 그래서 민첩 메타쿠라를 갖고 왔는데 에이치피 삼십팔만 좋네요. 한쪽은 백 퍼센트, 한쪽은 백칠십 퍼센트 리더. 자, 일단은 상대편은 체력인데 지금 초사이어인 안 들어가겠죠, 지금 이 오반이는. 그래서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참고로 또 그 누구죠? 기술에 골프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민첩 골프를 데리고 다니는 것이고요. 몇 번 언급을 드립니다만 무과금이거든요. 일 판은 정말 한 번도 결제한 적이 없습니다. 매일매일 할인하는 것도 한 번도 결제한 게 없는데 뭐 이 정도 되겠, 되겠다라는 거는 만족을 하고 있어요. 글판에 빨리 나오길 빌겠습니다. 자, 이것도 사실은 공짜 엘알이지 않습니까? 이 친구도 대난전산이죠? 은근히 꿀입니다, 대난전산 캐릭터들이. 자, 이제 초사이어인 이 친구 들어가지 않습니까? <laughs> 좋아요. 기력 수급이 엄청 되겠죠? 야, 저 보십시오. 이미 쫙 돼 있는 거. 이거는 뭐 어마무시한, 벌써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초필살기 발동이가 돼 있고, 자, 이 체력의 푸사장은 극간에 됐다가 돼, 돼 있기 때문에 첫 번째로 공격해주면 좋죠. 이 친구도 어, 오랜만에 쓰네요. 그 가짜산인데 전체 공격이죠? 그래서 보면은 적 전체에 초토대 데미지를 가하고 중간 확률로 필봉, 나메크성 편 카테고리 리더입니다. 나온 지 얼마 안 된 친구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패시브가 뭐였죠? 자신의 공방 팔십 퍼센트 올라가고 적이 한 명일 때 어떻게 칠십 퍼센트 발동, 발동 되겠네. 공격한 적을 고확률로 기절시킨다. 적이 두 명 이상일 때는 기력 플러스 오, 공방 오십 퍼센트. 마지막 거는 발동이 안 돼 있지만 적이 한 대일 때 어택이 칠십 퍼센트 up. 이건 발동이 돼 있겠네요. 역시나 뭐 기력 수급 다, 다 잘 돼 있고요. 가보자. 돌파 프리즈 날려주고, 어, 가보겠습니다. 초극대 한번 날려봐야 할 텐데, 야, 삼십만 어택에 오만 사천 디펜스 수치가 뜨고 있는데 보도록 할까요? 야, 좋습니다. 오레니 걸어사례를 획인한다! 안 할 수가 없네. 죄송합니다. 가자! 백팔십일만! 최강 사악 일종의 힘이 나고 방금 나왔던 것 같은데, 야, 이거 진짜 어이없는 게 트링이의 칼을 자유자재로 쓰고 있는 우리 콜드 대왕. 데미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네요, 생각보다. 한 명이 백 퍼센트 리더기 때문에 한쪽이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자, 기절에도 안 걸렸고 필봉도 안 걸렸네요. 가자. 좋습니다. 뭐 재밌네. 거기다가 지금 또 재생, 뭐 자, 자기 재생 능력인가? 자기 재생 능력이 이거 있죠, 이거 이거 에이치피 삼 퍼센트 회복하는 게 발동이 되면서 총 육 퍼센트 회복했죠 지금. 좋습니다. 이대로 갈까요? 가자.
역시나 이거 제가 만약에 그 민초 메타쿠라가 있었더라면은 리더로 놓고 백칠십 퍼센트 샌드위치로 팀을 꾸린 다음에 그 오늘 지금 써보고 있는 엘알을 넣었으면 더 공격력 나왔을 거기 때문에 역시나 백칠십 퍼센트 리더가 무섭다는 점과 함께 이렇게 공짜 캐릭터의 사악 일종 카테고리에 들어가는 신 엘알이 나온 거는 정말 기쁜 일이고요. 어, 거기다가 상대편이 초사이어인 덱에 들어가 있으면은 기력 플러스 구, 이게 큰 것 같아요. 초사이어인 카테고리 들어가는 게 은근히 있거든요, 친구들이. 방금도 지금도 지금 상대편 초사이어인 덱에 들어가 있는 것 같으니까 기력 수급이 굉장히 잘 돼 있고, 이거는 또 볼만한 게 속성이 유리하니까 또 얼마나 잘 데미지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한번 가자. 가자. 좋습니다. 백사십칠만. 기본 장치 눌려있어요. 이거 한번 때린 다음에 그 다음에 극대 한번 때려볼까요? 그러고 보니까 이거 날리면은 또 이 턴 동안 우리 편 극계열에 어택이 또 올라가니까 투사장벽 공격력 올라가 있고요. 좋습니다. 이거 다음에 그냥 극대 한번 때려봐야겠네. 초사이어인 덱에 들어가는 적이 나오면 오히려 극대 때리는 게 어렵다는 이 또 아이러니한 상황이죠. 자, 이것도 이렇게 이대로 가볼까? 이렇게 갈까? 역시나 뭐 기력 수급은 별 어려움이 없네요. 여기다가 뭐 체쿠를 넣는 것도 방법입니다만은 뭐 안 데려왔고요. 체력 안 데려왔고 체쿠 여러 명 있습니다. 사악 일쪽 잘 갖춰진 덱 같은 경우는 정말 무섭습니다. 백칠십 퍼센트 리더가 버티고 있기 때문에 글판에서도 잘 쓰고 있죠? 민초 메타쿠라 글판에는 있기 때문에 제가 그 친구 진짜 글판이나 일판이나, 아, 글판, 글판만이구나. 제가 글판에는 기본 점수가 뚫린 친구가 있는데 정말 좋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리해버리네요. 자, 그래도 마지막 스테이지가 있고 여기도 초사이어인에게 들어가는 친구. 자, 이거는 뭐 그냥, 그냥 필살기 날릴 수가 없네. <laughs> 빨리 처리를 하고 다음 대결 넘어가 볼까요? 다음 스테이지로 가자. 좋습니다. 안정감이 있습니다. 한쪽이 백 퍼센트 리더임에도 불구하고 안정감이 있어요. 그, 거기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초필살기 날리면은 극계열의 우리 편 어택을 이십 퍼센트였나요? 삼십 퍼센트였나요? 이 턴 동안 올려주는 게 또 은근히 크거든요. 이거 백칠십 퍼센트 리더 샌드위치로 왔다면 거의 이백만 뜨겠는데요, 수치. 나쁘지 않네. 야, 거기다가 이 오바니 같은 경우 데미지 감소 굉장히 많이 하는 친구로 기억하는데 방금 굉장히 많이 단 쪽이고요, 데미지. 사악 일쪽에 들어가는 캐릭터들 중에 공짜 엘알이 지금 두 명 잘 나와있죠? 어, lr 그 메타쿠라 지능의 그 친구도 공짜 캐릭터입니다. 대난전산.
좋습니다. 가자. 공격 한번 맞으면 또 뭐 올라가는 메타쿠라 아니었나요? 이렇게 놔두면 좋을 것 같아서 가보도록 하죠. 그렇죠. 공격력 올라갔죠. 좋습니다. 백십사만. 한쪽이 백 퍼센트 리더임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라는 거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어, 골프 필살기 오랜만에 보고요. 민첩. 안 아프겠죠? 야, 하나도 안 아프고. 자, 이 친구를 여기서 끝내고요. 어, 다음 스테이지에서 바로 찾아뵐까요? 시간이 좀 아까우니까 저 오반 처리하고 다시 찾아뵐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예, 오반 스테이지 끝내고 바로 이제 다음 스테이지 넘어왔거든요. 자, 보면은 지금 그러고 보니까 쓰다가 느낀 건데 이, 이 LR 메타쿠라 아까 말씀드린 공짜 캐릭터 대난전산인데 이 친구도 이게 있지 않습니까? 한 턴 동안 극계열의 우리 편 업대 삼십 퍼센트 up이 있거든요. 물론 한 턴이기 때문에 그 턴 내에서만입니다만 이것도 굉장히 유용한 것 같고요. 괜찮네요. 꽤 죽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역시 애들끼리. 자, 지금 독감으로 날아갈 텐데 초사이어인 사오공이 상대편인데 이 친구는 초사이어인 덱에 안 들어가지 않나요? 아무튼 이 스테이지를 끝내고 다음 스테이지 넘어가서, 아, 다음 턴이죠. 다음 턴 넘어가서 극대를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또 마지막 발악을 하시네 오공이가. 응, 안 아파. 가자. 뭐 그냥 뭐 안 할게요. 시간 아까우니까. 그래도 이번 턴에 끝낼 수 있지 않을까요? 안 되나? 오알이다나. 정말 간지납니다. 메타쿠라. 끝낼 순 없겠네. 그래도 뭐 다음에 다음 턴에 lr 나오니까요. 한번 극대 한번 날려봐야죠. 회심이었으면은 처리했을 텐데. 자, 민초 메타쿠라 덕분에 일단 에이치피 회복했고 나올 때. 자, 지금은 역시나 상대편은 초사이어인 카테고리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지금 기록 수급이 잘 안 돼 있죠? 아까랑 비교하면은. 가보자. 그냥 극대 한번 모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만 포인트 교대하는 거는 꽤, 그, 그 삼십만 포인트로 이, 이 친구 얻을 수 있는 거는 꽤 포인트가 많이 드는 건데 겨우 바꿨네요. 방금 공격력 하락하는 거 재밌었고 둘 다 데스빔을 쓰네요. <laughs> 역시 그 아빠의 그 아들. 자, 뭐 연출은 뭐 그렇게 뭐 엄청 와 이런 건 아닌데 뭔가 좀 제가 또 빌런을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굉장히 기쁘네요. 뭔가 이 사학일조 친구들 호호호호 나오면은 기분이 좋아지는 비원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아까 보신 대로 서두에 바꿔가지고요. 지금 보니까 아직 한, 한 명밖에 못 바꾸지만 서두에 언급을 드린 대로 아마 그 바꿀 수 있는 횟수가 늘어날 겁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어, 일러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면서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필살기 모션도 뭐 그렇게 긴 건 아니었습니다만 역시나 공짜 캐릭터입니다만 이렇게 리, 리더로 쓸 수 있는 친구 나온 거 정말 환영이고, 리더로 안 쓰시는 분들이라 할지라도 민초 메타쿠라 있으신 분들은 메쿠 메타쿠라 그 뭐냐 리더로 두신 다음에 이 덱에 이번에 바꾼 lr 넣어 다니면 정말 백칠십 퍼센트 리더로 샌드위치 다니면 정말 재밌을 것 같거든요. 그런 것도 방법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 비원이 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 따봉, 코멘트 많은 부탁을 드리겠고요. 뽑기 하신 분들 최소한의 영속으로 게이드 보시기 바라고 비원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불판 같은 경우는 지금 무도회 한창인데 뭐 지금 주중에 열리는 게 좀 그렇긴 합니다만 적당히 돌고 있거든요. 이번에 몇, 몇 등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열심히 해보고요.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물러날게요. 감사합니다.